자궁내막증뿐만 아니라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요. 예전에 한 30대 후반에서 40대 이상에 생겼던 자궁질환들이 요즘에는 10대 후반이나 20대 초중반 여성들에게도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물론 체질적인 원인도 있고 또 예민한 성격의 어떤 원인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원인은요, 이 발전된 현대 문명과 편리해진 생활, 이 속에서 우리가 자연과 멀어지는 생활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3대 요소는 먹고 자고 배설하는 과정입니다. 그 중에 배설은 여성들의 생리가 배설에 해당하거든요. 그래서 자궁난소에 발생하는 병변들은 생리의 문제로 인해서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생리가 영향을 받는 거는 우리의 생활 중에서 먹고 자는 부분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인들이 사실은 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요즘에 많죠. 근데 사실 우리가 렌지에 돌려 먹고 또 인공 감미료가 많이 첨가된 음식들을 먹고 배달 음식을 먹고 인스턴트를 먹고 이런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들이 병을 만드는 원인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수면 습관. 우리가 11시에서 새벽 3시까지는 사실 충분한 어떤 수면이 들어가야 되는 시간이고 그날의 피로가 풀어지는 시간이거든요. 너무 늦은 시간에 잠을 자거나 수면 리듬이 불규칙하거나 이런 패턴들도 자궁병이 일찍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먹고 자고 배설한 이 어떤 생활 패턴 속에서 현대인들의 병들이 조금 더 일찍 생기고 많이 진행되는 이유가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